온라인 경제 뉴스의 달인 알파균입니다. 알파균의 경제 뉴스 시작해볼게요. <clears throat> BTS 넷플릭스 팔리는 프로세스는 어떻게 만드나 2주의 책이네요. 조회수 한 건이고요. 저는 이 책이 마음에 들어서 썼습니다. 취업의 뼈대 최성욱 지었고요. 자소서 면접 직무 팁으로 구분되는 기존 취업생 시장에 필수 개론서를 표방하는 집침서가 나왔죠. 직무 디테일부터 합격 전략, 합격 자소서와 면접 케이스 스터디까지 한 권으로 취준의 뼈대를 잡아주는 방대한 분량의 정보서입니다. 이 책은 상경계생이 주로 선택하는 10가지 직무, 즉 재무회계, 인사, 물류, 구매, 마케팅, 행원, 투자은행, 영업관리, 컨설팅 등을 현장감 있게 전달하면서 그 직무를 하기 위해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를 요령 있게 준비해줍니다. 또 각 사례별 합격자 스펙을 정확하게 밝히고 자소서와 면접 답변까지 수록해 취준생들이 각자 자신의 상황에 맞는 케이스를 따라가면 되도록 구성한 것이 특징이죠. 구글, 엔비디아 상상력 원천은 SF 소설 스노 크래시 백재영의 경영전략. 엑세스바이오 가장 저평가된 한국 의료기기 업체라는 기사가 났었네요. 엑세스바이오 주주도 있습니까? 왜 PER이 1.29배라고 하네요. 2022년 실적 기준이요. 2022년 1분기 기준 7천억 원을 웃도는 순현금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애플룰은 오일머니 사우디 아람코에 얽힌 5가지 팩트라는 기사가 있었고요. 이 편한 세상 시티 항동 마리나 오피스텔 관련된 소식도 하나 있었습니다. 네, 오피스텔 같은 곳 이렇게 사시는 분 계십니까? 예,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평균 이하의 청년 1세대 SNS 작가로 우뚝 섰습니다. 책을 또 썼네요. 10평짜리 공간. 부동산과 관련된, 주거와 관련된 내용인 것 같아요. 삼성맨에서 은뱅 수장으로 홍민택 토스뱅크 대표의 혁신은? 네, 토스 대표인데요. 이번에는 토스뱅크 대표죠. 성공에 이루게 할 수 있을까요? 피자 프랜차이즈의 장인정신 담은 청년 CEO 초대석이고요. 피자 아볼로 아시죠? 네, 피자 알볼로네, 알볼로. 형제는 2005년 부친이 마련해준 전세자금 2,500만 원을 돌려 서울 목동의 작은 피자 가게를 차렸다. 이때부터 피자에 대한 연구와 개발이 시작된 것. 이 대표는 주문 즉시 좋은 재료로 완성되는 지금의 피자가 되기까지 수차례 실패를 거듭했다면서 개량제와 첨가제를 넣지 않고 천연 효모로 만든 수제도우, 방부제 없이 담은 수제 피클 등이 나오기까지 마음을 졸였다고 털어놨다.
이 대표의 마음 및 바람이 통한 듯 피자 알볼로는 빠른 성장을 보이고 있다. 점포수는 2016년 250개, 2017년 272개, 2018년 277개, 2019년 276개, 2020년 293개, 2021년 317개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팬데믹, 세계적 감염병 대유행 국면에 더 늘어났다. 글로벌 브랜드가 장악한 프랜차이즈 시장에서 3위인 파파존스를 바짝 추격하고 있다. 피자 알볼로의 매출액은 2016년 222억 원, 2017년 361억 원, 2018년 348억 원, 2019년 319억 원, 2020년 481억 원, 2021년 470억 원으로 파파존스 2020년 525억 원과의 격차를 줄였습니다. 네, 알파균의 경제뉴스 오늘 여기까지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